어디도 이 BMW 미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준 곳이 없더라고요. 지금 사 단에 지금 벽돌이 세 개 있는데 알피엠을 계속 쓰는데 바뀌질 않아요. 이럴 때는 수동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지 다음 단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 일반 드라이브 매뉴얼이 아닌 그 자동으로 지금 변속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 아래쪽 미션 쪽을 한번 보실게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칸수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단수를 올릴 수도 있고요, 내릴 수도 있어요. 어, 단수가 올라가면 어, 변속을 최대한 늦게, 그러니까 알피엠을 많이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대신에 이제 변속 충격은 꽤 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변속 타이밍을 굉장히 빠르게 갖고 가고 알피엠을 많이 쓰는, 반면에 이렇게 낮춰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냥 일반 자동차 세팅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적당한 알피엠을 쓰면서 적당한, 적당이란 말이 굉장히 좀 어렵긴 하지만 이제 일반적인 타이밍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최대님, 여기서 뭐 주로 어떻게 쓰시는 걸 좀 추천을 좀 드릴까요?
보통은 사실 여기 이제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각 변속기별로 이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디 원, 투, 쓰리는 자동 변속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에스 원, 투, 쓰리는 수동 변속 모드인데, 이제 가장 편안한 주행을 하실 때는 이제 디 원으로 타시면 되고, 아, 조금 나는 스포티한 모드로 타고 싶다, 그럼 디 투, 그리고 변속은 차한테 맡기지만 가장 스포티한 미션 변속을 원하신다 그러시면 디 쓰리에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항상 나는 수동 운전으로 차를 운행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에스 원부터 에스 쓰리까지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디 원, 쓰리처럼 숫자가 커질수록 변속 타이밍은 더 느리게, 변속 속도 체결감은 훨씬 빠르게 되는 그런 각 프로그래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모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단축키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엠 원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엠 투 이렇게 두 가지로 단축키를 놓으실 수 있어요. 제가 엠 투를 눌렀을 때는 이제 이 로직 자체가 보시면은 굉장히 구동장치도 부드럽고 변속 타이밍도 일반 변속 타이밍, 그리고 차체 세팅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노멀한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엠 원은 어, 보시면 구동장치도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변속 타이밍도 수동인데 굉장히 빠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티어링 휠, 브레이크, 그리고 이제 사-, M 사운드까지도 어, 다 켜진 모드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다른 데서는 볼 수 없었던 요 벽돌이라고 저희가 표시를 하는데 이 변속 타이밍에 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